야, 이거 지상.
별걸 다 하네요.
자, 홍인호 잡습니다.
한 게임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 여러 가지 나오네요, 오늘.
네.
뭐 여기 해설자가 드로인이라고 하질 않나, 농구하서. 네, 아.
아, 그거는 월드컵 분위기에 맞춰서 일부러 한 거고요.
진짜 일부러 했나요? 네.
자, 오른쪽 가겠죠?
홍인호.
원투.
아, 잘
잘
어휴, 안 돼요.
뺐고요.
뺐고요.
공격 포인트 없어요, 5번.
자, 한번 싸버려. 그냥 싸버려. 싸버려. 자, 또 쏘고.
진짜 진짜 아!
없어요. 아, 들었어요. 야, 들었나요, 진짜로? 아, 민망하네요. 야, 야, 욕에
유혹에 휘말렸어요.
자, 김대영에서 LNG 맨날 탈락의 신이거든요.
말렸어요. 야,
그 말을 듣나요?
<laughs>
야.
자, 풀코트 프레스.
파울해야 됩니다. 이거 이제는 파울해야 돼요.
프레스 들어갑니다. 프레스 들어갑니다.
우와, nothing이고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야, 팀파울인데, 팀파울인데, 팀파울인데.
아,
야!
아, 그렇게 공부 잘하는 성균관대 농구는 잘
아니,
성대는 팀파울 아닙니다.
모르네요.
팀파울 아니에요.
야,
성대는 아직 4개입니다.
팀파울 이제 있나?
아닌가요?
자, 24대 22 9초 남은 가운데 가톨릭대
아, 가톨릭대 리버스 작전 타임이고요.
아, 진짜 싸버려, 싸버려, 딱 진짜 싸버리네요.
타임아웃입니다.
아, 야, 김대영 해설 말을 들었네요.
당황해가지고. 네.
탈락의 아이콘인데, 야. 자율리그에서 그렇게 도전하고 탈락하고 다시 포기한 LNG 주전 가드입니다.
네. 자.
그렇게 많이 탈락한 선수 말을 듣다니, 해설 말을.
좀 이따 퇴근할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5번 선수, 야. 머리가 펑크머리잖아요.
예. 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았나요?
지금 머리에서 터진 것 같아. 아, 절대 아니었어요.
아니요.
절대 아니었습니다. 저는 아까, 아니, 저는 이 상황에서 무조건 홍인호 줘야 된다.
제가 봤을 때 연장하면 힘들 것 같은데?
결국은 LNG가 조용히 두듯이 무조건 홍인호 줬어야 돼요.
네.
과연 2구를 다 성공할 수, 아, 아니죠.
그럼 저 같으면 홍인호 줬어요.
사이드아웃이네요.
만약 저였으면.
네, 저 같으면 아예 여기 리버스 다른 선수 파울해버릴 것 같아요.
네.
팀 파울 잘
과연 버저를 울릴 수 있을지.
어우, 잘 줬어요.
잡았어요.
홍인호.
안 돼.
자.
아, 게임 끝났어요.
자, 막 난리네요, 야.
게임이 끝납니다.
홍인호 마지막 패스 끝나. 야, 아쉽네요, 에이스.
네, 아유. 경기 재밌네요. <laughs> 자, 24대 21호.
재밌었어요? 20, 네, 결과 이거 얘기해주세요.
네.
자,
24대 22로
24대 22로 성대 프렌즈가 가톨릭대 CUK를
승리하면서 여기 8강에 진출합니다.